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이것을 알아두십시오. 누구든지 듣기는 빨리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도 더디하십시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듣기는 빨리 하는 것, 말하기는 더디하는 것, 노하기도 더디하는 것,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게 될 겁니다. 어, 지금 우리가 어, 어제까지 이제 살펴본 것처럼 야고보서는 이제 세 가지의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시험과 연단에 대한 것, 그리고 지혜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고, 그리고 가난한 자와 부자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어, 세 가지의 주제를 우리가 나누게 되는데, 어, 오늘은 이 지혜로움의 파트에 있는 부분에서 이 듣기는 빨리 하는 것, 말하기 더디하는 것, 노하기 더디하는 것, 우리 잠언에서 나왔던 내용들과 일맥상통하는 이야기를 오늘 이 본문에서 함께 살펴볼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제 첫 번째로는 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건 이제 먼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당시의 사람들에게 이 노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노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의를 이룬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존재를 했었거든요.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열심당원들이었습니다. 이 열심당원들은 어, 자신들의 종교적인 열심에 따라서 로마의 압제에서 자신들이 힘을 쓰고 무력을 통하여서 이 로마의 통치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열심에 따라서 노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정결하고 순결한 이스라엘을 회복할 수 있으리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우리가 이 편지가 지금 초기 어, 교회, 그러니까 유대인임과 동시에 개종한 그리스도인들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이 초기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열심당원들에 대해서 알고 있었을 것이고, 이 열심당원들을 통하여서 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그런 종교적인 열심으로 어떤 폭력과 그런 노함으로 순결한 어, 종교적인 열심을 이루어내려고, 자기의 힘으로 이루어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상당히 많이 보았으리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특히나 이건 지금 어, 사십 년 중반경에 우리가 쓰여진 문서라고 그렇게 함께 생각을 해봤던 걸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예루살렘이 멸망한 게 에이디 칠십 년이니까 훨씬 이전에 사-, 이 편지가 보내졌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열심당원들이 지금 열심히 활동을 하면서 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고 하는 사람들을 종종 많이 찾아봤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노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고 하는 것을 많이 마주치게 되는데, 사실상 이런 열심당원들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더러움과 넘치는 악을 모두 벗어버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여러분 속에 심어주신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이제 이 지혜의 주제로 돌아오게 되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 말씀에는 여러분들의 영혼을 구원할 능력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더러움과 넘치는 악을 모두 버리고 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버리다라는 맛이 마치 옷을 벗는 것과 같은 그런, 어, 동사로 이제 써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더러움과 넘치는 악을 훌렁 옷을 완전히 벗어버리고 이 말씀의 옷, 진리의 옷, 예, 생명의 옷을 다시 입으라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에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능력이 있고 이 모든 악들을 벗어버리는, 그래서 새로운 질서와 새로운 질서 체계, 구원의 능력의 이 말씀의 체계 아래 들어올 때에야 비로소 이 능력을 힘입게 되고, 이 힘입게 된 능력을 통하여서 노하는 사람, 열심당원들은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지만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그런 사람들은 마침내 이 하나님의 의를 경험하고, 어, 실행할 수 있으리라고 하는, 어, 그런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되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저 듣기만 하여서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주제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듣기는 빨리 하고라고 하는 이 주제로 이제 연결이 되는 걸 우리가 보게 되죠. 예, 듣기만 하여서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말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제 듣기는 빨리 하라는 말과 이제 함께 생각을 하-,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듣기는 빨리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는데, 우리의 일반적인 경험상으로는 말하기는 빨리 하는데 듣기는 굉장히 더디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잖아요. 우리의 실생활에서. 오늘 이 이십이 절 말씀이 그런 걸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 같아요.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듣기는 굉장히 더디하고, 그럼으로써 이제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되고, 그래서 내가 듣는다라고 그렇게 말은 하지만 사실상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 움직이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이십삼 절 말씀 보면 이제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우리가 이제 살펴볼 수 있게 되는데요. 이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곧바로 들었으면 말씀을 들은 그 즉시 이 삶의 체계대로 자신의 삶을 복종시켜서 그리스도의 주인 되심에 따라서 삶을 살아내야 되는데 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의 자기 얼굴을 거울 속으로 들여다보기만 하는 사람과 같다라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고대 당시에는 이제 거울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청동이나 아니면 구리로 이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얼굴을 확인하는 것은 꽤나 자세히 오랜 시간 동안에 자기 얼굴을 확인하고 어, 잘못된 것들을 고치는, 그것들을 보는 굉장히 오랜 시간을 걸쳐서 보는 작업들이 필요했어요. 그러니까 이 시간에 따라서 거울을, 희미한 거울이지만 그 희미한 거울 속에 비춰진 나의 모습을 보면서 나의 얼굴을 뭐 화장을 하고 나의 잘못된 것들을 고쳐나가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 것처럼 이 말씀을 속히 듣고 그것들을 깊이 묵상하고 생각해서 자기의 얼굴을 이제 고치는 작업들을 해야 되는데 이런 자세히 얼굴을 거울 속으로 들여다보기만 하고는 고치지를 않는 거죠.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그것을 성찰하지 않고 뒤돌아보지를 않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자기의 모습을 보고 떠나가서 그것이 어떠한 곳인지를 곧 잊어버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고쳐야 될 것들을 고치지 않고 바라봐야 될 것들을 보지 못하게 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듣기는 빨리 함으로써 이제 순종을 곧바로 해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순종을 하지 못하고 굉장히 듣기를 느리게 듣는 이런 반어법적인 모습을 우리가 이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완전한 율법, 곧 자유를 주는 율법을 잘 살피고 끊임없이 그대로 사는 사람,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속히 듣는 사람이죠. 빠르게 듣는 사람입니다. 빠르게 듣는 사람은 율법을 듣고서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실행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실행하는, 행하는 삶을 사는 이 행한 일에 복을 받을 것이다. 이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야고보의 표현 자체가 자유를 주는 율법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주의 깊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율법의 기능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를 억압하고 속박하는 용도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자유를 주는 율법으로서 우리에게 제시되고 제공된다는 것을 야고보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율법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재해석되었고 그 재해석된 율법에 따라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참된 지혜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고 이 지혜의 삶이 우리에게 주는 결과는 자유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인생이 곧바로 이 지혜와 자유로 그리고 성령님의 임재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복된 삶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야고보서에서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이십육 절에서는 이제 말에 대한 주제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이 스스로 경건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혀를 다스리지 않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신앙은 헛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말, 혀에 대한 것을 우리가 어, 보게 됩니다. 이렇게 이 야고보의 이야기들을 쭉 따라가다 보면 이게 잠언에 나오는 이 지혜의 구절들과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연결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죠. 이렇게 오늘 말씀을 한번 보면 듣기는 빨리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도 더디하라라고 하는 어, 이 주제들이 지금 어, 곳곳에 이제 연결이 되어서 이 노하는 사람과 말씀을 행하는 사람, 듣기만 하는 사람, 그리고 이것을 실행하는 사람, 혀를 다스리지 않는 사람, 이런 어, 비교와 대조를 통하여서 어, 이런 잠언의 말씀들이 실제적으로 어떻게 이 어, 율법을 통하여서 완성되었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가운데 이루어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걸 좀 정리를 해보면 결국에 이 잠언에서 말했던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된다고 우리가 그렇게 함께 나눠 왔던 것처럼 야고보에서도 분명한 거예요. 이런 어, 잠언의 말씀처럼 들려지는 듣기는 빨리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도 더디하라는 이 지혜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임과 동시에 자유를 주시는 그 성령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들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자유를 통하여서 결국에 우리가 행동해야 되는 행함과 그 삶, 어, 이것으로 어떻게 이어져 가는지에 대해서 이제 이십칠 절에서 우리가 확인을 하게 될 거예요. 어, 우리는 지금 이 본문이 시험을 통과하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와 그리고 지혜를 통과하는 이야기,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가난한 자와 부자인 자의 이야기로 우리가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 이렇게 어, 시험을 인내하는 것과 지혜, 삶의 체계를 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잘 세워가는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이 가난한 자와 부자들의 이야기들 속에서 이 지혜를 활용하여서 어떤 삶을 살 것인가를 보여줄 수 있는 연결고리들을 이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깨끗하고 흠이 없는 경건은 고난을 겪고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보아주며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가난한 자들과 부자인 자들에 대한 이야기로 이 장에서 이제 다시 넘어가게 될 거예요.
이렇게 지금 야고보서는 아주 긴밀하게 세 가지의 주제를 이어나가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시험, 그리고 지혜, 그리고 행함으로 이어지는 이 삶의 체계를 우리에게 단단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야고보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면 이런 참된 지혜, 삶의 체계로 작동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아 살아가는 그 삶을 우리가 인내로서 살아갔을 때에 어, 상급을 우리가 온전히 누릴 수 있으리라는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행함이라고 하는 이 주제가 단순히 우리를 율법적으로 의롭게 하는 주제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이 열심당의 노함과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을 연결시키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이 장 이후에서 이제 행함과 믿음에 대해서 연결을 시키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라고 하는 이 말이 마치 사도 바울의 이야기와 상반되는 이야기처럼 우리가 그렇게 이해하고 어, 생각해 왔었지만 사실상 이것이 우리의 오해라는 것을 이제 밝히게 되는 것 같아요. 열심당들은 자기의 행함을 통하여서 자기의 의로움들을 드러내려고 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다라고 야고보는 단언합니다. 다만 참된 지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말씀을 속히 듣고 거기에 곧바로 순종하기 때문에 삶이 그리고 그런 행함이 곧바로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곧바로 따라가는 삶이 참된 자유를 우리에게 어, 누릴 수 있게 해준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순종하지 않는 삶이 우리에게 주는 그런 어려움과 고통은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욕망으로 낳은 사망과 죄의 결과로 이어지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앞전 본문과 함께 연결시켜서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가 야고보서의 말씀을 읽어가면서 잠언에 있었던 이 지혜의 말씀들이 삶의 체계를 만들어주는 것이었다면 야고보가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이 지혜를 어떻게 우리의 삶에 실제적인 적용을 이루어낼 수 있을 것인가를 이 야고보서를 통해서 가난한 자들과 아픈 자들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에 대한 주제와 함께 연결시켜 보면서 우리의 역할을 함께 고민하면서 생각하는 그런 본문으로 우리가 함께 읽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 함께 묵상하시면서 이 본문 앞에 우리가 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빠르게 듣고 빠르게 순종하고 우리의 입술보다도 우리의 순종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그 삶의 체계를 온전히 우리의 삶에 이룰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만 앞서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행함으로써 증명해내는 그 인내로서 공인받고 인정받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